음,
밥이야? 이탈리안식 밥이야?
음.
엄마 그래 빨리빨리.
이탈리안 밥.
나 피자.
지금 나중에 태경이만 막 190 되고 도현이 150 되면 어떡해?
제가 지금 비슷해요.
아니야, 태경이 훨씬 크지.
몰라요?
그래?
알겠어요.
어. 그래도 한, 그래도 한 10cm 정도 차이 나네.
눈을 왜 감아?
아니요, 10cm 안 나요.
그래?
아, 이렇게.
3cm도 안 나요.
그래? 아니, 그거보다 많이 차이 나는 거 같은데.
3cm밖에 안 나요. 3cm밖에 안 나요. 누나, 40만 나가잖아. 40만 나가요.
힘들어.
지금 진짜 오버? 아니, 누나.
뭐야?
이거 10분 안에 먹을 수 있다.
후후 안 불어?
아빠 어디 갔는데?
아빠 어린이집.
왜?
아빠 혼자 가, 어린이집? 얼른 먹어.
얼른 먹어야지. 아빠 다 먹었잖아 벌써.
와, 언제 신나. 예!
빨리 먹어.
맛있어요? 맛있지 엄청.
왜 나는 엄청 많아요?
아빠도 엄청 많았는데 다 먹은 거야.
어떻게 여기서 설탕 뿌려서 먹기도 하고 그랬는데.
그건 아닌 것 같아.
맛있어 근데 달달하니.
나 왜 설탕 안 뿌려다는 거예요?
아빠 그런 거 아니야.
근데 왜 아빠 뿌렸어요?
어릴 때, 아빠 어릴 때, 옛날에.
아빠 어릴 때.
왜요?
아주 옛날 옛날에.
근데 우리 엄마랑 나도 없었어요?
음.
음.
그래서 심심했어요, 아빠가? 그래서 누가 왔어요?
소울이 없어서 심심했지.
소라 또 한 숟가락 먹으세요.
엄마는?
어?
엄마?
엄마도 어릴 때. 아빠도 어릴 때.
엄마는 계속 여기 있었어요?
어? 뭐라고? 제 편한가 봐, 높이가.
음.
응.
에휴, 아직 아가라서.
아직 세 돌도 안 되는데.
응.
응, 응, 응.
젓가락질 엄청 잘한다, 소울이.
그 안에 미동다니까.
아, 소울이 미니특공대야?
응, 응,
소울이가 아니라? 아, 미니특공대는 젓가락질도 이렇게 잘해요?
응.
와, 오, 잘해.
이렇게?
응.
이렇게 말요?
오, 잘하네. 오, 잘해.
더 길게 어떡해?
더 많이 잡아서. 오, 잘하네.
이렇게?
응.
이렇게 말고, 저 여기까지?
응. 응.
근데 얘 조금해서 그런데?
응. 엄마가 좀 잘라서 그래. 오, 잘해.
안 돼요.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
응, 얼른 먹어.
이렇게?
그렇지. 오, 잘하네. 오, 잘하네.
응.
맛있다?
이렇게?
오, 잘해.
잘 먹네?
음. 한 입에 넣었어? 오, 달걀 먹을 줄 아는 분. 맛있어? 잘 먹네. 얘도 맛있는 거를 남겨놨다 먹는다.
이렇게, 나 차고 다 먹었어. 왜 루피가 뭐 하고 있어요?
루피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요.
아니, 루피가 왜 핀 하고 있어, 핀? 아빠가 왜 아이스크림 맵다고 했어요?
아빠가
응.
아직 소울이가 먹으면 안 되는 거라서 그땐 그랬지.
장난쳤어요?
네.
왜요?
소울이가 좀 더 커야 되니까. 커서 먹을 수 있으니까.
아니에요, 안 매워요.
안 매워. 얼른 먹어.
근데 왜 맵다고 했어?
<laughs> 소울이가 아직 먹으면 안 돼서. 맛있어?
응. 응.
무슨 맛이야?
이거 탕후 맛.
상어 맛?
응.
상어 맛이야?
응. 딸기 맛이에요. 딸기 맛.
딸기랑 오렌지 맛이래.